자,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제이 새결이고요. 오늘 녹화 영상은 바로 바이올렛 정글 영상입니다. 바이올렛 초급, 중급에 이어서 바로 고급편까지 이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네, 고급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올렛 고급 영상은 어, 다이아 티어와 그 다음에 영웅 티어 분들이 보시면은 좀 더, 네, 도움이, 아, 좀 보시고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네, 영상을 이렇게 제작해봤고요.
총이 있는 것과 방아쇠를 당기는 건 다른 문제야.
이때 이십육 초쯤 이렇게 굴러서, 네, 미리 굴러줍니다. 네, 이렇게 미리 구른 다음에 일 번 스킬을 빠르게 초기화시키는, 네, 이런 센스. 정글은 진짜 사 렙을 빨리 찍고, 뭐 보통, 보통 이렇게 말씀드리자면은 사 렙을 빨리 찍고, 네, 뭐 빠른 갱이라든지 뭐 그런 걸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네, 그런 발판을 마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식으로 일 초라도 더 빨리 일단 돌고 있습니다. 한 이십육 초 안팎에 한번 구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골렘을 쳐주고 바로 또 일 번 스킬로 구른다 라고 이해하시면은, 네, 이해하시기 쉬울 겁니다.
운도 실력이지.
자, 이러면서 그냥 무난하게 했어요. 물론 뭐 바로 상대편 정글을 들어갈 수도 있고 어떻게 뭐 다양한 플레이가 있지만 이건 어떻게 보면은 설명 영상이기 때문에 일단 무난하게 사 렙 찍고, 네, 이런 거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사냥꾼의 활 아이템이, 어, 경험치 받는 게 좀 너프됐어요.
최강의 공격력은 바로 나라.
네, 그래갖고 원래 이 다섯 마리를 잡으면은 바로 사 레벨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사 레벨이 조금 못 미치는 그런 수치로 남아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두 가지가 있어요. 방금은 제가 이렇게 본라인을 왔는데요. 보통 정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사이클 돌고, 예를 들어서 블루 골렘부터 이렇게 레드 골렘까지 먹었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갈 수 있는 게 두 방향입니다. 첫째, 뭐 상대편 본라인 쪽 갱, 아니면은 두 번째 미드라인 밑에 쪽에서부터 갱을 올라가는 거. 예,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요. 네, 이렇게 본라인 쪽으로 와서 한번 툭툭 쳐주고 있고, 자, 지금부터는 양팀 다 뭐 어떻게 보면 오브젝트 싸움 아니면 타워 깨기 싸움인데, 네, 이렇게 대치를 하면서, 네,
내 총알에는 눈이 달렸거든.
죽었고요. 어차피 올라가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 타워를 조금이라도, 네, 때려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러면서 적팀이 top 쪽에 있으니까 최대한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서 혹시라도 적군이 이렇게 밑, 위에서 밑으로 내려온 거 대비해서 최대한 이런 식으로, 네, 밑, 밑에 쪽으로 치우쳐서 이렇게 딜을 넣어줬고요. 그러면서도 초중급과 마찬가지로, 네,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네, 스쿼드가 지금 저한테 붙었지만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네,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라인을 가든 정글을 가든 바이올렛 같은 경우에는 이 구르기를 통해서 지형지물 왔다 갔다 벽 넘기를 통해서 이렇게 생존과 그 다음에 딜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왜 헤드샷은 안 된다는 거지?
자, 이러면서도 지금 보니까 상대편이 바이올렛이 어, 블루부터 시작인 거를 인지를 했으면은 어, 지금쯤 젠이 됐어요. 바로 들어가서 챙겨줍니다. 네, 챙겨주면서도 사십오 도를 항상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렇게 뒤쪽 사십오 도로 구르면서 이러면은 적팀이 물러들어와도 어, 피할 확률도 되게 많아요. 즉 생존해서 확률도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어, 딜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
총이 있는 것과 방아쇠를 당기는 건 다른 문제.
이러면 상대편 바이올렛, 즉 상대편 정글러가 먹을 수 있는 양이 없어요. 그러면서도 어, 바이올렛 원딜, 원딜 정글의 장점, 네, 빠른 towering을 통해서 이렇게 미드 타워, 이 차 타워까지 밀어줍니다. 미드 일 차, 이 차, 그러니까 뭐 top, mid, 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는 미드 일 차 타워입니다.
배짱 있으면 거기 그대로 서 있어 보시지.
미드 일 차 타워를 박살냄과 동시에 상대편 미드 라이너는 뭐 활동할 수 있는 범위가 좁아집니다. 즉 에이피 챔프의 그 성장을 좀 더디게 할 수 있는 그런 어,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최강의 공격력은 바로 나라고.
이렇게 미드 타워를 밀 수 있다면은 지금, 저, 지금 경기처럼 빠르게 밀어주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건 한번 빼야겠죠. 스커드가 궁까지 쓰면은 대-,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이러면서 벽을 넘을 수 있는 게 없네? 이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네, 부시 쪽도 있고 아니면은 네, 이렇게 부시 쪽으로 들어가서 부시에서 만약에 제가 쐈으면은 네, 적팀 바이올렛이 저를 충분히 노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도망칠 때는 최대한 이렇게 도망치는 것도 좋아요.
운도 실력이지.
네, 이러면서도 네, 바이올렛이 일 번 스킬 빠진 거 보고 들어간 거 봐주세요. 네, 지금 보면은 라인이 땡겨주고 있어요. 네, 이러면서 지금 봇 쪽에서 어그로를 끄는 사이에, 그러니까 관심을 끄는 사이에 top 쪽 타워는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네, 올마로와 리오마를 앞세워서 네, top 쪽을 지속적으로 압박해주고 있고요.
왜 헤드샷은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서도 정글은 계속 지속적으로 돌아줍니다. 뭐 바로 이 상황에서 또 다시 적팀 정글 블루 쪽 다시 이제 또 젠이 됐어요. 네, 이럴 때 또 들어가도 좋지만 네, 어느 정도 엠피가 없고 체력이 없고 혼자 들어가는 비추천입니다. 혼자 들어가지 말고 우리 팀 만약에 탱커가 뭐 미드 쪽 주위에 있었다면은 어 신호를 주면서 다시 또 상대편 블루 쪽으로 카정을 들어갈 수 있는 네, 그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배짱 있으면 거기 그대로 서 있어 보시지.
하지만 어디까지나 공략 영상이고 설명 영상이기 때문에 최대한 좀 정석적이게 좀 플레이를 하면서 네, 아마 어, 부족하신 부분은 아마 자막 깔려갖고 네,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총이 있는 것과 방아쇠를 당기는
네, 이러면서도 정글 돌아주고 그러면서 오브젝트, 어, 다이아 영웅분들이시기 때문에 다 알 거라 믿습니다. 이 드래곤 팀원 글로벌 골드와 그다음 경험치까지 주는 이 드래곤도 챙겨줄 수 있으면은 챙겨줍니다. 보통 이거 드래곤 하나랑 타워 하나랑 비슷하다, 똑같다라고 이해하시면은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최강의 공격력은 바로 나라고.
자, 그러면서 한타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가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원 요청!
눈은 미니맵, 두 번째 지형지물 끼고 싸우기, 네, 그리고 사십오 도 뒤로 구르면서 피하면서 딜까지 지금 계속 딜이 네, 끊임없이 넣어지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내 총알에는 눈이 달려.
네, 템트리와 룬은 아, 자막에 아마 깔려갖고 네, 말씀드리거나 아니면은 댓글을 통해서 네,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생방송을 보시고 계신 분들은 이거 끝나고 네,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배짱 있으면
네, 이러면서도 아까 블루 쪽 상대편 진영 마찬 뿐만 아니라 이렇게 레드 쪽 진영까지 털어주면서 네, 상대편 정글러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먹잇감들을 다 이렇게 먹어줍니다.
왜 헤드샷은 안 된다는 거지?
글쎄요, 한 백이십 안팎 정도 골드 되는 것 같아요. top 그 골드는. 자, 이러면서도 지금 우리, 우리 팀 라인이 땡겨지고 있으니까 엠가나나 아니면 적, 적팀을 공격하는 것보다는 저렇게 타워 강제 어택 키를 눌러서 지금 타워 한 반피 정도 되거든요. 미드 타워가. 네, 저런 식으로 갉아먹듯이 네, 이렇게 네, 해주면 됨, 됩니다. 자, 그러면서도 한타 할 때 최대한 네, 이렇게 최대한 뒤구르기를 통해서 이런 거는 피가 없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개피인데 바로 집에 가야지, 이것도 바로 집에 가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어? 어 저거 우리 팀 리오마가 맞아주거나 아니면은 상대팀 방금 바이올렛 잡을 때, 네, 상대 바이올렛 잡을 때 어, 저 개피인데?
몇 놈이 덤비든 다 보내주겠어.
개피인데 이러면은 같이 가서 이렇게 뒤쪽에서 우리 리오마가 일 번 스킬 맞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면서 네, 이렇게 잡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에 지금 집에 갔었다면은 바이올렛과 슬림즈를 못 잡았겠죠. 그러니까 개피라고 해서 무조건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어 앞에서 얘네가 스킬 빠진 거 보고 바로 들어가면은 각이 나오겠다 까지 생각을 하면서 한다면은 좀 더 좋은 플레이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솔닥은 안 돼요.
운도 실력이지.
네, 그러면 솔닥은 안 됩니다. 게임은 저는 아이폰 세븐으로 플레이하고 있어요. 자, 이러면서 다시 또 블루 골렘을 또 취해주고 드래곤까지 같이 먹어줍니다. 오브젝트 뭐 챙길 수 있다면은 빠르게 챙겨주는 것도 좋아요. 특히 바이올렛 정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릅니다. 네, 이런 오브젝트 챙기는 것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네, 최대한 빠르게 챙겨주면서 미니맵을 항상 봅니다. 눈은 전 미니맵 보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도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로 눈은 미니맵을 보셔야 됩니다.
최강의 공격력은 바로 나라고.
자, 지금 한타가 붙었네요. 그럼 바로 뛰어갑니다. 어디로? 최대한 이렇게 지형지물 있는 곳으로 뛰어가요. 평지 쪽으로 가서 싸우지 말고요. 무조건. 네. 네, 이렇게 가서 뭐 최대한 이런 식으로 지형지물 끼고 싸운다는 생각으로 하신다면은 바이올렛 충분히, 네, 충분히 재밌게 플레이가 가능하십니다. 네, 눈은 이러면서도 미니맵이었는데 지금은 뭐 미니맵 볼 필요가 없죠. 저기 거의 다 죽었죠. 네, 그러면서도 네, 강제 어택, 타워키를 눌러주면서 강제 어택. 혹시 지금처럼 적이 나와도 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빨리 밀면 되니까. 이럴 때 꼭 이런 사람이 있어요. 바이올렛 정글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럴 때 꼭 적팀 공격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다 역전도 많이 나오거든요. 타워를 깰 때는 확실하게 towering을 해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다이아 tier와 그 다음에 영웅 tier 분들이 보시고, 그리고 바이올렛을 안 하시는 분들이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초급, 중급과는 조금 다르게 네, 정글에서 플레이를 했고, 했고 그 다음에 좀 더 다른 내용은 초급과 중급에 비해서 고급이 다른 내용은 뭐 정글, 상대편 정글에 들어가서 어 이쯤 되면은 어, 골렘이 나왔겠다 하면서 들어가서 카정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요. 네, 방금 레전드 영상에 나오네요. 딱 먹어주면서도 마찬가지로 초중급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십오 도 뒤구르기를 통해서 딜도 넣어주고 상대편이 물러 들어간다 해도 우리 팀 탱커들이 막아주는 쪽으로, 네, 최대한 이렇게 방패를 앞세우고 이렇게 뒤에서 화살을 쏜다 라고 이해하시면은 좀 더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지금 스쿼드가 물러 들어와도 네, 당황하지 말고 사십오 도 뒤구르기를 통해서 네, 계속 딜을 넣어주고 피하고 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한다면은 네, 정말 재밌게 바이올렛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네, 이러면서도 눈은 미니맵이에요. 계속 강조를 해도 네, 지나치지 않을 만큼 이 미니맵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에이오에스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 유리한 상황에서도 만약에 바이올렛이 잘린다면은 충분히 적팀이 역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원딜 정글이 정말 조-, 장점이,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은, 아, 장점, 정말 밀고 들어가, 아, 후반까지 만약에 우리가 약해도, 그러니까 후반까지 끌고, 아니, 그러니까 초반에 터졌어도 후반까지 밀고 들어가면은 정말 어떻게든 역전이 나올 수 있는데, 어, 단점은 이게 바위가 죽으면은 딜을 넣을 수 있는 챔프가 상대적으로 적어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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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려줘야 됩니다. 네, 일단 이렇게 바이올렛 고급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이나 뭐 그런 것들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이상 네, 고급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뭐 다른 챔프도 네, 초급, 중급, 고급 네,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